유형 확률과 통계 연습문제 풀이 이항정리 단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다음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5번 중에 두 녀석 중에 한 녀석을 정해서 몇 번 나오는지를 체크하면 되겠죠. 자, 앞에 있는 녀석이 4번 나오고 뒤에 녀석이 한 번 나와준다라면 x4승과 x제곱을 나눠줄 테니까 x제곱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적어주면 5개의 바구니 중에 4번을 선택하게 되면 x가 4번일 거고, 그 다음에 x제곱분의 2가 3이 한 번 나오겠죠. 자, 우린 여기서 계수만 따는 거니까 숫자를 잡아내 보도록 할게요. 맨 앞에 5, 뒤에 3이 하나 있으니까 우리가 찾는 계수는 15다 라고 이렇게 답하면 되겠습니다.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전개식에서 x4승의 계수가 80이다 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때 x3승의 계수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x4승이 나오려면 저 n개의 바구니 중에서 4개가 나오면 돼요. 뭐가 2x라는 녀석이 4번 나와주면 될 거고, 나머지는 1이 나오면 될 건데요. 어차피 1은 계산에 영향을 주지 않죠. 자, 그럼 여기서 계수라는 건 nc4 곱하기 2의 4승 16을 계산한 결과가 80이 되면 되겠고, 16을 약분하면 5가 되시면 되나요? 그래서 nc4가 5가 되어야 되니까 n의 값은 5가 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x3승의 계수라는 건 5개의 바구니 중에 3개를 초이스해서 2x가 3번 나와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계수는 5C3은 10이죠. 2의 3승은 8일 테니까 곱한 결과는 80이다 라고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하기가 두 개 있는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찾으라고 했었으니까 차수들을 나누어서 분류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앞에 게 상수항이 나온다라면 뒤에는 2차, 여기가 1차가 나온다라면 1차, 여기가 2차가 나오면 상수항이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상수항이 되는 경우는 두 개의 바구니 중에서 빵개 나오면 돼요. 5x가 빵개 나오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녀석은 5개의 바구니 중에서 2개가 나오면 돼요. 어떤 게 마이너스 x가 2번, 1은 곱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서 계수라는 건 앞에는 1일 거고 뒤에는 10이 될 테니까 이 녀석의 계수는 10이라고 말하면 되겠고요. 자, 다음 두 번째, 두 개의 바구니 중에 한 개가 나오는 거니까 5x가 한 번 나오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뒤에 이 녀석은 5개 바구니 중에 하나 마이너스 x가 한 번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계수만 따면 앞에 2에다가 5에다가 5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하는 거죠. 그래서 이 녀석은 마이너스 50이 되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두 개의 바구니 중에 두 개가 나오는 거니까 5x가 두 번 나와주면 되겠고, 여기는 5개 바구니 중에 빵개, 마이너스 x가 하나도 안 나온 거니까 나머지는 1이겠죠. 계수만 따게 되면 5, 25가 될 거고, 그래서 얘들을 더한 10, 마이너스 50 더하기 25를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15가 되나요? 그래서 우리 정답은 2번이다 라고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식을 전개했을 때 상수항이 존재하는 것을 찾아보라고 돼 있어요. 자, 먼저 기역 같은 경우에는 상수항이 나오려면 분모랑 여기 앞에 있는 녀석의 차수가 같아야 되는데 같게 만들 수 있는 게 없죠. 요게 5, 5여도 안 될 것 같고요. 요게 좀 더 많아야 될 테니까 6, 4라고 해도 요게 8차, 6차 안 되죠. 요게 7, 3이라고 하면 6차, 5차 요건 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맞죠? 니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나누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앞쪽에 갈로에서 1이 나오고 x가 나온다라면 뒤쪽에 게 상수항이 나와야 되는데 요것 또한 또 상수항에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녀석 x가 나온다라면 뒤쪽에 x분의 1이 나오면 상수항이 존재하는 거죠. 이제 뒤쪽에 x분의 1이 나오는 걸 찾아주면 되는데 그러면은 x분의 1이 나오려면 여기가 7번, 3번이 되게 되면 여기가 6차가 될 거고 여기가 7차 되니까 x분의 1이 나옵니다. 니은 가능하죠. 자, 다음 디귿 보기 보게 되면 앞에가 1, x분의 1이 나올 테니까 여기는 상수항, 여기는 x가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것도 상수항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따져야 될 게 뒤쪽에 이렇게 x가 나올 수 있는지를 찾아야 되는데 x가 나와 주려면 요게 3번, 5번 되면 되나요? 5차고 6차니까 딱 약분하면 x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상수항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식을 곱했을 때 x3승의 계수가 7이라고 했으니까 분류시켜서 해보면 되겠죠. 첫 번째 갈로에서 x제곱이 나온다라면 뒤쪽에서 x가 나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린 뒤쪽의 계수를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요게 x가 나와져 주려면 여기 앞에 게 3번, 한 번이 되면 되나요? 됐죠. 그래서 4개의 바구니 중에 그 다음에 3개가 나오면 되겠고요. 그럼 x가 3번 나올 테니까 그러면 x제곱분의 a가 한 번 나와주면 되겠죠. 그리고 x제곱을 앞에 곱해주면 x3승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계수를 찾아주게 되면 요게 4a가 되면 되겠죠. 다음 두 번째는 뒤에가 마이너스 앞에가 x분의 1이 나왔을 때 그럼 뒤쪽에 이 녀석은 x4승이 나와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앞쪽에는 마이너스 x분의 1을 곱해주고 x4승이 되려면 앞에 게 4번, 뒤에 게 빵번 나오면 되죠. 그래서 4개의 바구니 중에 4번, 그래서 x가 4번 나와주면 될 테니까 요 녀석의 계수는 마이너스 1이 되면 될 것 같아요. 저기는 4a 빼기 1이란 값이 7이 되면 될 테니까 4a는 8이 되면 되겠고요. 그래서 a라는 값은 2가 되어서 정답 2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칼 삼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숫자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hockey stick 패턴이란 걸 이용하게 되면 결국 요 녀석들의 합은 맨 끝에 꺾어준 요 자리가 되면 되겠고요. 얘들을 다 더한 녀석은 꺾어준 요 자리면 돼요. 그럼 요 자리는 8이 될 거고 C에다가 오른쪽으로 한 칸 꺾어주면 뒤에 있는 숫자가 하나씩 커지는 거 볼 수 있죠. 요거 8C3일 거고요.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주게 되면 뒤에 있는 숫자가 똑같아질 겁니다. 그래서 얘는 8C6이 이렇게 되시면 돼요. 근데 여기 조심해야 될 건 가운데 요 3C2란 녀석이 왼쪽 줄 오른쪽 줄에서 두 번 더해버렸거든요. 한 번 빼주면 돼요. 여기다가 3C2를 이렇게 한번 계산해 주면 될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요걸 이제 계산할 건데 8C3을 한번 요거 두 개 또 바꿔주게 되면 8C3에다가 8C2에다가 마이너스 3이 될 건데 요 두 녀석도 우리가 조합의 성질을 쓸 수 있죠. 앞에 게 같고 뒤에 게 1만큼 차이 나는 거니까 앞을 1만큼 키워주시고 뒤에 거 큰 거 적어주시고 빼기 3을 하면 되겠고요. 자, 9C3을 계산하게 되면 9, 8, 7, 3, 2, 1이 될까요? 요거 3이 되면 되겠고 요거 4가 되면 되겠고 12 곱하기 7이니까 84 빼기 3. 그래서 정답은 81이다 라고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을 여러 번 더해가는 건데 보니까 앞에도 1만큼 뒤에도 1만큼씩 계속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자, 우리가 써야 되는 성질이 m-1 combination r-1 더하기 m-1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r이라는 요 공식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뒤에서 두 개를 더해주게 되게 되면 요거 앞을 1만큼 키워주시면 97 combination 36이 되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개를 더해주게 되면 98 combination 37이 되면 되겠고, 그 다음 두 개 더해주게 되면 99 combination 38이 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개 더해주게 되면 100 combination 39, 이렇게 두 개 더해주게 되면 101 combination 40 이렇게 되면 될 테니까 정답 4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전개식에서 x4승의 개수를 찾는 건데 여기 1차, 2차, 3차에서는 x4승이 나올 수가 없죠. 그럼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될 건 1 더하기 x에 대한 4승에서 x4승의 개수를 찾게 되면 4개의 바구니 중에 4개를 초이스하면 되겠죠. 다음 1 더하기 x에 대한 5승에서는 5개 중에 4개가 되면 되겠고요. 그래서 쭉 나열해주면 1 더하기 x에 대한 8승에서는 8개의 바구니 중에 4개를 초이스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우리 요 녀석을 5C5로 이렇게 바꿔준다라면 요렇게 두 개 더한 건 앞을 1만큼 키우시고 뒤에 거 큰 거. 그럼 그 다음에도 계속 똑같이 나열이 되겠죠? 자, 그래서 똑같은 규칙으로 이렇게 나열해 주게 되면 자, 앞을 1만큼 키워주시고 뒤에가 큰 거 적어줄 테니까 8C5가 되면 될 거고요. 그 8C5라는 녀석을 아, 9C5가 되죠. 1만큼 커졌으니까. 그럼 9C5는 9C4랑 같으면 되겠고 9, 8, 7, 6, 그 다음에 4, 3, 2, 1일 테니까 8 날려주고 요거 3이 되게 되면 3, 7에 21, 6에다가 126. 정답은 126이다 라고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되어 있습니다. 기역을 보니까 우리 앞에 빠진 게 하나 있죠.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되죠? 마이너스 50 combination 0이 들어가 0이 되는 거죠. 요 녀석을 반대로 넘겨준다라고 치면 요 값이 1이 되어야 될 테니까 기역은 틀렸다라고 답하면 될 것 같고요. 니은은 맞겠네요. 홀수 1부터 시작해서 13까지 모두 들어져 있죠. 그럼 이 녀석은 원래 합인 2의 13승을 2로 나눠준 거니까 2의 12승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 맞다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디귿 같은 경우도 요게 이제 짝수차들 합일 때 여기 들어가야 될 게 30 combination 0이 빠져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값이 빠져 있으니까 요걸 뺀 거니까 여기다 빼기 1을 붙여야 될 테니까 디귿도 틀렸다라고 해서 정답은 니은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라는 집합은 1부터 25까지 자연수네요. 그 부분 집합들 중에서 1, 2를 모두 포함하는 거니까 1, 2를 빼고 3부터 시작해서 25 중에서 부분 집합을 잡으면 될 건데요. 원소의 개수가 홀수개인 거니까 그 중에 원소의 개수가 홀수인 부분 집합 잡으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3, 4 쭉 가서 25까지가 들어있는 이 부분 집합들 중에 원소의 개수가 홀수인 거. 그럼 첫 번째는 저기 개수가 총 23개인 거니까 23개 중에 하나를 꺼내거나 23개 중에 3개를 꺼내거나 23개 중에 5개를 꺼내거나 쭉 가서 23개 중에 23개를 꺼내는 걸 테니까 홀수들의 합인 거죠. 원래 있던 2의 23승을 뭘로 2로 나눠주는 거니까 2의 22승이다. 그래서 정답은 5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1번 문제입니다. AB라는 두 녀석이 있을 때 뺀 값을 구했습니다. 자, 요거는 읽어내는 능력이 필요한 거죠. 자, 10개의 바구니 중에 0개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근데 10개의 바구니 중에 하나를 초이스했는데 지금 4가 하나 나왔죠. 10개의 바구니 중에 2개를 초이스했는데 4가 2개 나왔죠. 그럼 이 말의 뜻은 총 바구니가 10개가 있는데 알맹이 하나가 없다라는 건 그 다른 하나는 1이라고 그랬고요. 자, 그럼 다른 알맹이는 4가 될 테니까 결국 A라는 녀석의 값은 5의 10승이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 그럼 두 번째 B라는 녀석도 10개의 바구니 중에 0개 하나도 초이스 안 했습니다. 10개의 바구니 중에 하나를 초이스 했는데 마이너스 6이 나왔죠. 10개의 바구니 중에 2개인데 마이너스 6이 2개 나온 거라고 하면 딱 들어맞죠. 그래서 바구니가 10개인데 하나가 표시 안 된 건 1이라 그랬죠. 다른 알맹이는 마이너스 6일 테니까 마이너스 5에 대한 10승. 결국 이거 5에 대한 10승일 거고 이 둘을 뺀 값은 0이다 라고 이렇게 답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어진 전개식에서 x의 계수. 요건 바로 x 찾으면 되죠. 근데 요거는 x로 약분이 될 테니까 그럼 요거는 x제곱을 찾고 x제곱이 없어지게 되려면 x3승을 찾아야 될 거고 여기는 4차를 찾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1차를 찾는 건 4개의 바구니 중에 하나만 초이스하면 되겠고요. 여기 녀석은 5개 바구니 중에 2개, 왜? 2차를 찾으면 된다 그랬죠? 여기는 6개 바구니 중에 3개, 여기는 7개의 바구니 중에 4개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녀석들을 더하는데 뭐 그냥 낱개로 더해도 되긴 하지만, 자, 우리가 조합의 성질을 쓰기 위해서 이 녀석을 5C1로 한번 바꿔볼 수 있다라면 요걸 6C3 더하기 7C4인데 근데 요건 4고 요거 5잖아요. 그럼 빼기 1을 붙여주면 똑같은 거죠. 왜냐면 요렇게 두 개 합친 게 6C2가 될 거고 요렇게 두 개 합친 게 7C3이 될 거고요. 이렇게 합친 게 8C4가 될 테니까 결국 이 녀석은 8C4 빼기 1이라고 바꿔줄 수 있죠. 그럼 8C4가 70이 되면 될 테니까 70 빼기 1이 되어서 정답은 69다 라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어진 녀석을 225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찾는 거니까 먼저 이 두 수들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225라는 녀석은 15의 제곱인 거죠. 그리고 여기는 14라는 녀석은 15에서 1을 뺀 숫자고 16이라는 녀석은 15에서 1을 더한 숫자예요. 그래서 요 15라는 연결고리를 가지고 문제를 풀 거라서 자, 14에 대한 20승이라는 걸 전개시켜 볼 건데 얘를 마이너스 1 더하기 15에 대한 20승 우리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20개의 바구니 중에 0개를 초이스했습니다. 자, 15를 0개 초이스했으니까 마이너스 1이 20번 나왔을 때니까 부호는 플러스가 되면 되겠죠. 자, 다음 20개의 바구니 중에 하나를 초이스하겠습니다. 15를 한 번 초이스했는데 마이너스 1이 19번 나올 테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다시 20개의 바구니 중에 2개를 초이스하면 15를 두 번 뽑아낸 거니까 마이너스 1은 18번 짝수가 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부호가 교대로 바뀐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마지막 20개의 바구니 중에 20개를 초이스하면 15만 20번 나오는 거니까 여긴 플러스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16에 대한 20승이라는 건 요건 1 플러스 15에 대한 20승이라고 둘 수 있을 거고 20개 바구니 중에 0개, 그 다음에 20개 바구니 중에 1개, 15가 한 번 나오겠죠. 이번에 1이니까 부호 신경 쓸 필요가 하나도 없겠죠. 20 combination 2 요렇게 쭉 더 가서 15에 대한 20승, 20 combination 20. 그래서 요 두 개씩을 우리가 더하는 게 목적일 테니까 한번 더해 볼게요. 그러면 14에 대한 20승 더하기 16에 대한 20승의 결과는 요걸 더해주고 나면 요 플러스 마이너스는 사라지게 될 거고요. 2배가 될 건데 20c combination 0. 그 다음에 남는 게 15제곱 곱하기 20 combination 2. 그럼 그 다음에는 15에 대한 4승 20 combination 4. 요렇게 쭉 가서 15 20승 곱하기 20 combination 20 요렇게 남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걸 뭘로 나누었어요? 15의 제곱으로 나눈 거니까 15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 녀석들에서 나머지가 생기지 않는 거죠. 결국 나머지가 생길 수 있는 건 요 두 녀석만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게 1일 테니까 1 곱하기 2는 2가 되어서 나머지는 2번, 2라고 답하면 되겠습니다. 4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의 11승을 나타냈을 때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숫자를 각각 표시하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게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숫자라면 그 앞에 숫자들이 있겠죠. 이걸 굳이 딱 나누어 주게 되면 여기 있는 이 녀석들은 곱하기 뭐가 붙어 있을 거냐면 1000이 붙어 있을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여기가 예를 들어서 1000의 자리라면 여기가 별표라고 칠게요. 별표 곱하기 1000이 붙어 있을 거고, 그 앞에 있는 숫자라면 여기에다가 1000에다가 공이 하나 더 붙는 형태. 기본적으로 1000을 다 곱하고 있는 형태가 될 테니까 결국 이 녀석은 10의 3승으로 나눈 나머지 숫자를 찾으면 ABC가 나오게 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11의 11승이라는 녀석을 1 더하기 10에 대한 11승으로 표시를 하고 요 녀석을 전개하게 되면, 자, 11개 바구니 중에 0개, 11개 바구니 중에 1개 곱하기 10이 되면 되겠고, 11개 바구니 중에 2개 곱하기 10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11개 바구니 중에 3개, 그 다음에 곱하기 10에 대한 3승 쭉 가서 11개 바구니 중에 11개, 10에 대한 11승. 그럼 여기 보다시피 10의 3승을 다 가지고 있는 녀석들에선 우리 찾을 필요 없을 거고, 나머지 거를 계산해 주게 되게 되면 요거 1이죠. 요거 110이 되면 되겠고요. 11C combination 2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11 곱하기 5가 되면 될 테니까 55, 55에다가 100을 곱했으니까 5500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러면 요 녀석을 합쳐주게 되게 되면 여기가 111이 될 거고 5611이 이렇게 나오시면 되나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5000 또한 또 떼버리게 되게 되면 611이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숫자가 될 테니까 저 세 개를 더한 값은 8이 되실 거고 정답 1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